안녕 라이들, 미아입니다. 가을이 오면 <laughs> 신상을 발라봐야겠죠? <laughs> 제가 오늘은요, 가을맞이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 신상들 발라보면서 후기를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같이 발라봐요. 아, 슝슝슝! 짜란! <laughs> 첫 번째 아이템은요, 제가 코드글로 컬러에서 나온 프라이머와 파우더 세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망원동 티라미수랑 콜라보했던 컬렉션인데 사실 제가 <laughs> 사은품이 탐나서 구매를 했던 아이템이거든요. 짠! 네, 제가 지금 코드글로 컬러 프라이머류 그리고 스킨푸드 베어 파운데이션을 발라보고 마지막으로 파우더로 고정까지 해준 상태입니다. 코드글로 컬러 엘픽스온 프라이머. 코드글로 컬러 프라이머 같은 경우에는 사실 꽤 유명한 제품이고 계속 꾸준히 나오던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번에 콜라보를 하면서 패키지도 더 귀엽게 해서 나온 건데 사용을 하자마자 즉각적으로 부드러워지는 피부 결이 보입니다. 결 정리, 특히나 요철이나 모공 부분이 특히 고민이신 분들이 쓰시면 좋을 만한, 그래서 프라이머를 사용하실 때는 소량을 써주시는 게 좋고요. 다음으로 스킨푸드 포레스트 다이닝 베어 파운데이션은 와, 이건 제가 올해 써본 파운데이션 중에 제일 촉촉했어요. 그래서 수분감도 있으면서 유분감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속까지 건조하지 않게끔 오래 쓸 수 있을 만한, 진짜 발라보자마자 뭐야 이거, 무슨 그 스파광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광채가 엄청나게 나서 카메라 너머로 아마 제 피부가 진짜 막 거의 무슨 뭐 미끄러질 듯이 막 이렇게 나왔을 것 같아요. 원래 같이 나온 브러쉬랑 썼을 때 좀 결자국 정리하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오히려 브러쉬로만 썼을 때는 되게 겉도는 느낌? 부담스러운 것 같다 해서 제가 이 민트 초코 퍼프를 이용해서 눌러줬는데 퍼프를 사용을 하더라도 이 광채가 죽지는 않으면서 오히려 더 밀착력 있게끔 착착착 달라붙어서 저는 확실히 퍼프를 사용하는 게 더 잘 맞다라고 느꼈습니다. 컬러는 어, 저는 이십이 호인 제 피부에 사실 이 호가 더 맞기는 한데 요런 게 조금 아무래도 촉촉한 제형 탓에 시간이 지났을 때 살짝 darkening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날아가면서. 그래서 저는 일 호랑 이 호를 살짝 믹스하는 게 제일 <laughs> 맞았고 일 호는 어, 이십일 호 이상 분들이 쓰실 만한 확실히 밝은 파운데이션 컬러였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에 촉촉하다 보니까 마무리로 요 파우더랑 팩트를 이용해서 얼굴 외곽 부분이랑 눈가, 눈썹, 그리고 팔자주름은 동봉된 퍼프를 이용해서 좀 꾹꾹 눌러줬고 나머지 부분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가볍게만 잡아줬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안정감 있는 피부 메이크업이 완성이 된 것 같아요. 파우더랑 팩트는 역시나 개인적으로 사용을 해봤을 때 큰 차이점은 못 느꼈고요. 다음으로 오랜만에 팔레트가 아니고 싱글 섀도우를 사용을 해볼 텐데요. 짜자잔! 국민 섀도우템 중 하나인 가성비 아리따움 모노아이즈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시고 또 원뿔원 때 사면은 정말 개이득.
아,
이게 몇 년 전이야. 제가 화장을 처음 시작했을 때랑 비슷한 가격으로 득템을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섀도우 중 하나잖아요. 아, 제가 <laughs> 제가 사실 지금 백신을 맞으러 잠깐 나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나갔다 왔는데 이렇게 되었습니다. <laughs> 초점. 예상을 했거든요. 워낙에 촉촉한 어, 아이니까 예상은 했는데 이 정도로 이렇게 날아갈 줄이야. 약간 충격을 먹었지만 살짝 보수공사를 하고 어, 그래도 확실히 촉촉한 제품이어서 수정 화장하는 데는 무리가 없어요. 네, 이번에 제가 눈화장을 이렇게 완성을 해봤는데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그리고 스킨푸드 포레스트 다이닝 베어 마스카라 블랙 브라운을 이용해서 반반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아, 모노아이즈는 뭐 원래도 굉장히 컬러도 다양하고 어, 타입도 다양하고 하기 때문에 골라 쓰는 재미가 있는데 특히 요번에 나온 신상 컬러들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어떤 거였지? 로지 포지! 이거를 바르자마자 헉, 이거 완전 치트키 같은 컬러다. 하나만 발랐는데 그냥 끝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 이번 신상 컬러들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고 딱 가을에도 어울리게 메이크업하기 좋을 만한? 그리고 요 우리 까마귀, 까마귀들을 위한 수집 컬러 크로즈 퍼플이랑 핑크 오팔. 야, 존재감이 진짜 엄청납니다. 끝납니다. <laughs> 너무 예쁘고요. 아주 존재감 빡, 글리터 빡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얹어보시면 그냥. 그리고 제가 스킨푸드 요거는 또 반반, 요쪽에 브라운 메이크업 한쪽엔 브라운 사용을 했고 여기 약간 불그리 한쪽에 블랙을 이용을 했거든요. 어, 굉장히 얇고 뭉침 없이 발리면서도 좀 속눈썹을 잘 살려주는, 그리고 바르면서 그런 애들이 있어요. 무거워서 축축 처지는 애들이 있는데 얘는 어, 컬링 유지력이 꽤 좋은 마스카라다. 근데 다만 저는 원래 이제 브라운 컬러를 별로 선호하지 않기는 한데 발랐을 때 티가 좀 안 나는? 특히 언더는 더 브라운을 사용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조금 애매한 느낌? 근데 블랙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블랙은 저는 되게 잘 쓸 것 같고 지금 보시면 눈이 되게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블랙 마스카라는 추천!
아, 그리고 제가 구매해본 짜란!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치크 팔레트 일 호 누드가 무드했다, 이 호가 너도 당근 좋아할걸? 이런 디자인 요소까지 되게 완벽하게 잘 세팅을 해놓은? 네, 방금 제가 이 무드 치크 팔레트를 발라봤는데요. 아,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완전 강력 추천. 왜냐면은 둘 다 일단은 일 호도 그렇고 이 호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펄이 들어있는 팔레트예요. 근데 펄이 과하지 않다 보니까 바르면서 매트는 아무래도 뭉칠 위험이 조금 있는데 제가 베이스가 엄청 촉촉한 상태였잖아요. 그런데도 뭉침 없이 굉장히 은은하게 잘 펴발리는 타입이어서 색이 물들듯이 착착착착 차곡차곡 레이어링이 굉장히 잘 됐거든요. 일 호는 딱 봐도 이 세 개가 다 무난하게 잘 어울릴 만한 어, 어느 하나 과하게 튀지 않아서 어, 세 개를 같이 믹스를 해도 이렇게 좀 부드러운 느낌을 내기에 좋았고요. 이 호는 사실 조금 걱정하긴 했어요. 색감이 아무래도 진하다 보니까. 근데 어, 요 발색감이 진하게 올라오는 것 치고 첫 터치부터 막 진해지진 않더라고요. 점점점 쌓아가는 좀 재미가 있으면서도 뭉침 없이 치크 표현을 할 수 있어서 어, 뺨에 꼭 색을 나는 좀 넣고 싶어, 생기를 불어넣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할 만한. 아, 특히 이 호보다는 아무래도 일 호가 조금 더 무난하게 뭐 cool tone, warm tone 크게 안 타고 쓰실 만한 팔레트인 것 같아서 일 호를 완전 추천드립니다. 너무 예쁘네요. 좋다, 좋다. 아, 잘 샀네. 아, 뿌듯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가을 신상 립들을 조금 발라보도록 할게요. 샬롯틸버리 필로우 토크 색상입니다. 매트 립스틱이고요. 네, 매트 립스틱인데 사실은 매트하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고 그냥 새틴하다? 약간 실키하다 정도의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약간 촉촉한 <laughs> 밀착력 좋은 그런 립스틱인 것 같아요. 색감이 딱 바르자마자 느낌 오시죠? 아, 굉장히 외국 언니, 우리 서양에 있는 언니들 같은 그런 <laughs> 컬러가 딱 완성이 돼서 베이지에다가 핑크 한 방울 떨어뜨리고 베이스로 깔거나 하실 때 되게 괜찮을 만한 그런 립스틱인 것 같아요. 발림성 진짜 좋고요. 뭐 끼임이나 밀림 없이 아주 부드럽게 쭉 그리기 좋은 립스틱인 것 같습니다. 오, 낯선 무드. 다음은 제가 요 쓰리씨이 벨벳 립 틴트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번에는 순서대로 라이크 젠틀, 워크앤톡, 캐시미어 누드, 데피니션, 비터 아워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를 발라봤습니다. 와, 쓰리씨이는 그냥 진짜 가을을 갖다 입에 넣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색감 표현이어서 너무 예뻤는데 일단 질감이 약간 무스 질감처럼 톡톡하고 부드럽게 올라가요. 그렇다 보니까 각질을 되게 잘 눌러주고 제가 여러 번 바르는 동안에도 입술이 불편하거나 따가움 없이 정말 안정적으로 탁 제형이 올라가더라고요.
음.
발색도 진짜 잘 되고 워낙에 컬러감이 좀 있다 보니까 아주 힘을 빼고 바르면 진짜 누디하게도 바를 수 있고 얘네를 레이어링 할수록 되게 딥하게 지금처럼 아주 강하게, 사실 더 강하게 바를 수도 있었지만 <laughs> 어, 그래서 이 농도 차를 조절해서 바르는 재미가 있는 틴트였고요. 발색감 진짜 좋고 착색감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지울 때 좀 부담이 없고 이렇게 컬러 변형의 위험이 별로 없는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색감만 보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게 마음에 드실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예뻐.
이건 진짜 제대로 가을 가을한 추천할 만한 그런 틴트인 것 같아요. <gasps> 너무 예쁘다 진짜. 후. <laughs> 와, 이거 완전 가을 낙엽색이구만. 네, 그러면은 제가 또 마지막으로 스킨푸드 포레스트 다이닝 베어 워터 틴트 세 가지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어, 얘네는 일단 좀 특이했어요. 일단 이 라인이 아까 파운데이션도 그렇고 베어 라인이어서 엄청 그 내추럴하게 내 본연의 빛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발색하려는 게 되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틴트도 많이 발라도 그렇게 진하지 않고 사실 쓰리씨이는 컬러를 덮어서 얹어버린다는 느낌이 있었다면 얘네는 투명하게 발색돼요. 그래서 진짜 비치듯이 내 입술 컬러 위에 이렇게 막을, 유리막을 씌운 듯한 느낌으로 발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개인 입술 색깔에 따라서 조금씩 발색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되게 촉촉하고 어, 부드러운데 색감이 투명하고 맑게 발색되는 틴트. 음. 그래서 이거는 진하게, 절대 진하게 바를 수 없는 틴트여서 되게 내추럴한 맛이 있는데 컬러감이 일 호 베이지 브리즈는 제가 딱 얹었을 때 어? 황토색? <laughs> 진짜 그 얘는 머드 황토 팩 나온, 나왔을 때처럼 그런 완전 노란색인 거예요. 그래서 어? 어, 당황스러워. 근데 입술에 얹으니까 이제 내 입술색이 비치면서 그 노란기는 좀 죽고 약간 베이지 같은 톤으로 발색이 되긴 했는데 워낙에 노란기가 강하다 보니까 이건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컬러감이 약간 저를 다, 다 당황시킨, 이거는 무조건 warm tone, cool tone 분들은 이건 못 쓰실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투명 황토?
이 호 샌디 코랄, 이것도 코랄인데 이상하게 바르면서 처음에 왜 또 황토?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탁 이렇게 입술색이 완전히 머금고 나서는 코랄로 발색이 되기는 했는데 역시나 이것도 완전 웜, 완전 너무 확연하게 웜 컬러여서 웜 톤 분들 데일리로 쓰시기 되게 좋을 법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삼 호는 말린 장미에다가 퍼플을 한 방울 딱 끼얹은 지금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이 색이 제일 잘 받는 것 같은데 약간 틴트를 발랐다기보다는 그냥 컬러감 있는 립밤을 바른 느낌? 음, 그런 느낌으로 엄청 촉촉하고 부드럽고 좀 편안한? 편안한 제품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묻어남은 살짝 있어요. 아무래도 촉촉하다 보니까 이렇게? 네, 제가 이렇게 가을 맞이 기념으로 이것저것 신상들을 함께 여러분과 발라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은 혹시 오늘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으셨나요? 아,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옷까지 입어보았습니다. 보이실까요? <laughs> 이거는 제가 그 쇼츠 영상에서 여러분한테 다음 영상에 뭐 입고 나올까요? 여쭤봤을 때 여러분이 제일 많은 투표를 해주신, 제가 이거 카운팅 할 당시에 무려 사십육 표를 받았습니다. 이 룩이 <laughs> 사십육 표를 받았고 이 번 룩이 삼십삼 표, 삼 번 룩이 열네 표, <laughs> 사 번 룩이 이십팔 표를 받았어요. 그래서 압도적으로 승리를 해서 제가 이 룩을 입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저의, 어머, 아, 이런 단점이 있네. 아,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오늘 이렇게 가을 제대로 한번 맞아보았습니다. 어, 오늘도 끝까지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새로운 제품 꼼꼼한 리뷰로 돌아올 테니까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